지난주 과제 문법부터 보겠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다 풀고 이런 게 아니라 관련된 내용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거. 자, 설명을 듣고 여러분들이 적어요. 보세요. 여러분들이 보는 동안 제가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우니까 조사와 의존명사를 구별하는 품사의 통용 문제죠. 이게 품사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 자, 이거 원론적으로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조사는 앞에 체언이 있으면 조사고 의존명사는 앞에 수관형용사가 있으면 의존 이렇게 되는데 어려우니까 더 간단한 방법이 있다 그랬지. 이 관형사형이 니은 니은 앞에 항상 있단 말이지. 그래서 얘가 있으면 의존명사에서 띄어쓰고, 띄어쓰기 문제로 나옵니다. 없으면 조사니까 붙여쓰고. 그런데 1학년 때는 잘 안 나오겠지만 좀 어렵게 나오면 말이야. 니은지, 이게 예외는 아닌데 니은지 리을지가 이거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얘를 붙여 쓰는 거야. 하나의 어미거든, 이렇게. 그런데 뭐하고 기간을? 기간을 나타내는 건 요런 지야. 그래서 너를 본지 오래다. 이거 기간이잖아, 그지? 그러면 띄어쓴다. 나머지는 다 붙여 쓴다. 알겠죠? 써보세요. 필기하면서 익혀봅시다. 자, 그 다음은 품사 중에 용언의 활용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게 비읍불규칙이에요. 비읍불규칙은 비읍이 순경음 비읍으로 변했다가 오나 우로 변하는 상황인데 오나 우로 변하면 얘가 음운론적인 이 형태를 가져. 요게 있으면 요거 자체가 우리 보여준다 그랬지? 양성이면 오, 음성이면 우가 붙는 형태인 거죠. 필기해보세요. 간단한 거지만. 자, 품사 중에 품사의 통용, 어려운 거, 함께 모아서 해보겠습니다. 품사의 통용 중에 크다라는 말은 형용사도 되고 동사도 돼요. 보고 같이 적어요. 일단 듣고 기대가 이제 동사 형용사 구별하는 건 는 붙여서 구별하죠. 그죠? 기대가 크는 안 되니까 형용사, 키가 쑥쑥 크는 되니까 동사, 이렇게 구별해야 됩니다. 들, 얘는 특히나 어려워요. 아는 사람이 잘 없어. 나오면 되게 어려운 건데 얘가 조사들도 있고 접미사들도 있는데 접미사는 복수 접미사, 복수의 의미일 때 접미사예요. 그러니까 뭘로 구별할 수 있어? 셀 수 있는 체언이 오면 얘는 접미사야. I, 셀 수 있죠. 그래서 얘는 복수접미사, 얘는 조사입니다. 굉장히 어렵죠. 그 다음 좀 더 일반적인 내용이죠. 우리 했었던 거. 수관형사와 수사를 구별하는 문제인데 이렇게 하면 수식관계고 이건 결합관계죠. 그래서 단위명사를 수식하는 건 수관형사, 조사와 결합하는 건 수사, 이런 거죠. 그래서 이 조금 들어가 보면 단위명사에는 일반적인 단위명사와 의존명사 단위명사도 구별할 수 있다. 여기 이가 붙었으니까 얘는 수사다. 이런 얘기죠. 필기해 봅시다.
적었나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자, 고전시가에서 자, 한번 공부한 작품을 잘 적어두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필기해 봅시다. 고전시가 가사 사미인곡. 이 사미인곡은 아주 기본적인 작품으로 3학년 때도 나올 수 있고 3학년 전까지 여러 번 보게 되는 작품이에요. 잘 알고 있으면 아주 유리합니다. 사미인곡에서 이 사자는 생각할 사자, 그리움이라는 뜻입니다. 미인은 임금님을 뜻해요. 그래서 주제가 연군지정인데 연군지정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정철이에요. 그래서 정철의 3부작, 연군지정 3부작이에요. 관동별곡, 사미인곡, 속미인곡인데 속미인곡은 사미인곡 2라는 얘기예요. 속 사미인곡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 혹시 모르니까 써볼까요? 속미인곡이라는 것은 속 사미인곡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 안에서 조심해야 되는 소재가 있는데 매화는 암향이라고도 표현되는데 이게 충성심, 충, 임금님에 대한 충이라는 태도를 나타낸다. 그리고 달은 임, 임금님을 뜻한다. 임, 임금. 그리고 마지막에 등장하는 매화는 화자의 분신이다. 화자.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것보다 적는 게 훨씬 공부가 되지 않겠어? 자, 지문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몸이 생겨날 때 본사부터인데 임을 따라 생겼으니. 자, 이건 따로 거기다 필기하지 말고 지문에다 교재에다 같이 해볼 거예요, 연습을. 임을 따라, 이게 충절이에요. 생겼으니 한평생 연분이며 하늘이 뭐를 이루겠어? 라고 하니까 설의법이죠? 내용적으로 이거는 뭐야? 운명론적 세계관이다. 다 정해져 있는 거다, 이건. 나 하나 젊어 있고 임 하나 날 사랑하시니, 여기 대구법, 고전시가에는 대구법이 아주 많이 등장합니다. 이 마음 이 사랑 견줄 데 전혀 없다. 평생에 원하기를 함께 살자 하였더니 늙어야 무슨 일로 외로이 그리는가. 이게 현실이죠. 여기도 물론 설의법이 쓰였고요. 직접 현실입니다. 자, 그 다음 그 아래 아까 필기 아래다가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건 필기를 하세요. 알아야 되는 어입니다. 같이 하면서 엊그제 임을 모셔 광한전 써보세요. 광한전은 옥황상제 궁궐입니다. 옛날 사람들이 이 광한전 어디에 있다고 생각했어? 옥황상제 어디 사니? 달에 산다고 생각했어요. 달에 있는 궁전이야. 그래서 뭐 월궁이란 말도 여길 말하는 거야. 도교적인 겁니다. 이게 나오면. 그래서 그때는 여기에 올랐는데 그 사이 어찌하여 하계에 내려온, 이런 걸 뭐라 그래? 적각 모티프라고 하는 거지. 하늘에 있다가 죄를 짓고 땅으로 내려왔다는 그런 모티프. 올적에 빗은머리 흐트러진 지 3년일세. 이 3년은 유배기간을 말하는 거죠. 연지분이 있다마는 누구를 위해 곱게 할까? 이 연지분은 여성화자를 의미하죠.
마음에 맺힌 시름 첩첩이 쌓여 있어 짓는 것이 한숨이요 지는 것이 눈물이라. 여기 정서죠. 한숨과 눈물은. 인생은 유한한데 시름도 끝이 없 대구법이고, 무심한, 이거 필기입니다. 고전시가에 무심하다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둘 중에 하나예요. 욕심이 없다거나 내 마음을 모른다거나. 근데 대부분은 무욕심이라고 쓰이는데 여기서는 두 번째입니다. 내 마음도 모르는. 그죠? 그 다음 밑으로 내려와서 동풍도 많이 나오는데 이건 봄바람이에요. 그래서 이거 봄을 나타내는 계절이라는 거. 창밖에 심은 매화, 아까 했던 요 구절이 여기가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구절이에요. 여기가 매화는 두세 가지, 이거 충성심을 말하는 거죠. 가뜩이나 가끔 추운데 암향, 그윽한 향기는 무슨 얘기인가요? 여기가 충입니다. 황혼역에 달이 돋아 벼마 베개맡에 비치니 느끼는 듯 향기는 이미신가 아닌가? 이 달은 임이에요. 원래 달도 충성심을 나타내는 마음을 많이 쓰이거든. 여기서는 임입니다. 저 매화를 꺾어내어 임계신데 보내고죠. 그러니까 이건 화자의 분심이죠. 이미 너를 보고, 이 너라는 게 뭐야? 인칭대명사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부르기만 해도 의인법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3인곡을 공부했고 잘 익혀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또 중요한 상춘곡. 이건 더 기본이 되는 작품이에요. 3학년 때는 잘 안 나오는, 1, 2학년 때 많이 나와서 상춘곡. 자, 이 상이라는 게 생각할 상인데 강호한정을 말하는 거예요. 춘봄노래이고요. 강호한정 3부작이에요. 상춘곡, 면앙정과 성산별곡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 상춘곡의 역사적 의미는 최초의 가사라는 데 있고요. 이 상춘곡에 영향을 받은 게 면앙정가고, 면앙정가에 영향을 받은 게 성산별곡인데 이게 전부 다 사계야. 면앙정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성산의 봄, 이런데 얘는 그냥 봄입니다. 상춘곡이니까. 조심하고, 주제는 안빈낙도다. 이 안빈낙도를 나타내는 중요한 소재가 단표누황이다. 이 단표누황은 이따 따로 또 필기를 할게요. 내용 보면서 중요한 소재예요. 한번 보자. 상춘곡 봅시다. 엊그제 겨울 지나 새봄이 돌아오니, 이게 동그라미 소재고요. 자, 도화 행화, 이건 아는 사람은 안 해도 돼. 근데 모르면 해야 돼요. 복숭아꽃, 살구꽃 이런 뜻이에요. 모르는 건 필기장에 적는 겁니다. 이거 교재 적어놔야 아무 소용없어. 필기장에 적으라는 뜻이야. 도화 행화. 그 다음 요 리가 중요해. 요 리가 속이란 뜻이야. 지금도 써. 뭐 어떤 콘서트가 성황리에 끝났다. 이 리자가 속이란 뜻이야.
가끔 나오고요. 녹양 방초 있는데 이 방초는 지금으로 하면 허브라는 뜻이야. 허브라는 게 특정한 식물 이름이 아니라 뭐야? 향기가 나는 그런 식물 계열을 말하는 거잖아. 로즈마리, 또 뭐가 있나? 캐모마일 뭐 이런 것들. 그래서 향기가 나는 걸 방초라고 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새우는 가느다란 비라는 뜻인데 겨울에는 가느다란 비가 내려도 이걸 새우라고 하잖아. 이게 가랑비, 봄을 나타내주는, 계절을 나타내주는 소재로 많이 등장합니다. 새우. 그 다음 요거는 말다라고 적는 게 좋겠어요. 재단, 옷감을 재단하다 이런 뜻인데 자연을 묘사할 때 많이 등장해요. 이게 그냥 자연이 아니라 누군가 칼로 재단해 놓은 것 같다 이런 얘기지. 붓으로 그려낸가. 조화신공이 물물마다, 자, 이 물도 해보세요. 이 물은 자연을 나타낼 때도 있고 자연을 나타낼 때도 있고 속세를 나타낼 때도 있습니다. 헌사랍다라는 건데 이거는 극성스럽다 이런 뜻인데 이게 또 뜻이 좀 부족했거든. 내가 학교에 있을 때 이거 가르치기 시작했고 그랬는데 요즘은 너희들이 여기에 해당하는 말을 만들어냈어. 너희 세대가. 헌사랍다 무슨 뜻이야? 에바다 이런 뜻이야. 아, 여기가 너무 아름다워서 조물주가 이거 너무 에바네. 이거 지나치네. 화려하다는 뜻입니다. 많이 나와요. 헌사롭다라고 나오기도 하고 헌사랍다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물아일체언니 흥야 다랄소냐. 시비에 걸어보고, 요 시비라는 거 이게 그 사극 같은 거 보면 초가집 앞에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문이 있지, 이렇게 여는 거. 그걸 사립문이라고 하는데 시비 중요한 건 이거야. 소박함을 상징하는 거예요. 됐나요? 그 다음 좀 많죠 여기에. 산일이 정작한데 요 일자도 고전할 때 알아두는 게 좋아. 요 일, 요 일. 여기도 표시하자. 요 일. 요 일이 태양이라는 뜻도 있고 데이라는 뜻도 있잖아. 둘 다 써요, 고전시가에. 하루라는 뜻 데이, 태양, 태양, 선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산일 하루는 산에서의 하루. 백일 그럼 뭐야? 백락일 수도 있지만 흰 태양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자, 됐죠? 일이라는 거. 그 다음 봐봐. 산일이 적적한데 한중진미라는 것은 한가한데 느끼는 참말 이런데 강호한정도 나왔지만 이건 보기만 해봐. 이게 강호한정 할 때 한자가 뭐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써. 이게 무슨 뜻이야? 문자잖아, 그지? 문 안에 나무를 들여놓을 만큼 한가롭다 이런 뜻이야. 똑같은 글자를 이렇게 단월자를 쓰기도 하는 똑같은 의미야. 문 안에 달빛을 즐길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한가로운 정서인데 이건 알역시 혼자로다. 여기 중요한 건 강호한정을 얘기하면서 적적하다 혼자로다 이러면 외롭다는 얘기가 아니야. 호젓하고 좋다는 뜻이야. 알겠죠? 조심해야 돼. 이거 많이 나와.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 아니야. 좋다는 거야. 한자처럼. 그 다음 세로라는 말이 나왔네요. 가느다란 길, 오솔길이라는 뜻이고요. 자주 나옵니다. 그 다음 사소한 것 같지만 좀 그래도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건데 천촌만나기, 천 개의 마을과 만 개의 골짜기. 그러니까 인간 세상과 자연을 다 합치는 말이야. 예를 들면 그 관동별곡의 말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냐면 명월이 천촌만나게 아니 비친 데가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이 밝은 달은 임금님의 은총을 상징하는 거거든. 임금님의 은총이 모든 마을과 모든 자연에 다 미치고 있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연하일휘는 이거 다 어떻게 알아요? 자주 보면 돼. 그러니까 필기해두고. 연하일휘라는 것은 안개와 노을과 일휘는 요즘은 이제 이름에도 휘자 쓰는 사람들이 많잖아. 빛 휘자인데 이건 그냥 휘자 아니라 빗줄기 휘자야. 이게 구름 꼈을 때 구름 사이로 이렇게 빗줄기가 쭉 내려올 때가 있지, 막대기처럼. 이런 걸 휘라고 해요. 그래서 연하일휘란 금수를 재편난다. 금수라는 말은 비단금자의 비단숫자예요. 좀 적게 바쁘지 얘들아? 이 금수는 그래서 원래 가을을 나타내는 단어로 많이 나와. 뭘 두고 금수라고 할까? 단풍이거나 아니면 누렇게 익은 들판을 금수라고 많이 한단 말이지. 근데 이건 봄이지만 썼어요. 그만큼 아름답다는 얘기야. 이걸 쓰는 화자도 그런 인식이 있었을 거야 아마. 일부러 썼을 겁니다. 검은 들은 겨울을 나타내는 소재. 이런 거 왜 해? 최근에 계절감을 나타내주는 거 많이 나오니까. 그 다음 유여할 자. 이거는 아까 나왔지만 지금 하려고 남을 만큼 풍부하구나 이런 뜻이야. 이거 요즘도 써. 근데 요즘 사람들은 유여하다 하지 않고 뭐라고 해? 여유 있다고 하지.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가 뒤집어서 쓰는 말이 많아. 우리는 밤낮 한다고 그러지만 옛날 우리 사람들은 뭐야? 주야로, 낮밤으로 이렇게 쓰는 말이에요. 자, 그 다음 드디어 나왔네요. 이건 써봐. 공명도 날 끼우고 그대로 써보세요. 완전 유명한 구절. 이건 현대시의 선지로도 나와요. 공명도 날 끼우고 부귀도 날 끼우니. 자, 뜻이 뭐겠니? 공명도 나를 꺼리고 부귀도 나를 꺼리니 라는 얘기인데 실제로는 내가 부귀공명을 꺼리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국어에서 주체는 뭐야? 주어란 뜻이고 객체는 목적어란 뜻이지? 주어와 목적어가 바뀌었단 말이야. 이걸 주객전도의 표현이라고 해. 현대시도 많이 나와요. 주객전도의 표현하면 얘야. 되게 유명한 구절이에요. 알겠죠?
주객전도계의 BTS야, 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이 작품에서 중요해요. 단표누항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아까도 얘기했잖아. 써보세요. 단표누항이라는 건 원래 논어에 나오는 구절인데 이게 사음보로 맞춰니까 줄인 거야. 원래는 일단사, 일단사, 일표음, 누항사라는 뜻이야. 한 사발의 밥, 밥사자. 식사할 때 쓰는 그 사자가 일사자, 밥사자. 밥을 먹는다는 이 식사. 그 다음 일표음, 한 표주박의 물. 그리고 누추한 집만 있으면 된다는 얘기지. 누항사. 항이라는 게 거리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누추한 스트리트의 집을 말하는 거지. 누추한 거리에 누추한 집만 있어도 된다. 안빈낙도를 말하는 거죠. 안빈낙도까지 적어보세요.
위에 문장 한 번만.
위에 거요? 구절의 첫 번째는 꼭 삼음절이어야 돼. 시조처럼. 이걸 낙구라고 불렀어. 그러니까 이 전통이 이어진 거야. 향가의 낙구가 고려가의 후렴구로 변했다가 시조의 삼음절로 됐다 낙구로 오는 거지. 감탄사입니다. 아모타. 백년행락이라는 것은 평생을 말하지. 평생의 즐거움이 이만한들 어떻겠어. 이런 얘기입니다. 자, 백년행락. 쓰지 않아도 알만한 것들은 꼭 쓰지 않아도 돼요. 자, 상춘곡이 어떤 글인지 알겠죠? 대강 분위기를? 상춘곡은 이런 작품입니다. 자, 그 다음 상춘곡 공부했고, 고전 산문에서는 개별적인 작품도 중요하지만 요거 공부해 봅시다. 자, 설명 듣고 필기할게요. 이건 고전 산문, 고전 소설의 특징. 이거는 1번 문제로, 첫 번째 문제로 많이 등장하는 거야. 1번이라기보다는 고쳐볼까? 1번이라고보다는 아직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첫 번째 문제로 많이 등장하는 거지. 평면적, 추보식, 순행적 다 똑같은 말이야. 시간 순서대로 된다는 얘기지. 추보라는 것은 걸음걸이를 따라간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 영웅성을 가지고 있다. 전기성이라는 것은 판타지라는 얘기야. 그리고 우연성, 사건이 우연으로 일어나고, 일대기 구조, 인과응보, 행복한 결과와 관련이 있죠. 그리고 꿈이 자꾸 뭔가 역할을 하고 천상계의 존재가 적강하는 모티브가 등장한다는 거죠. 자, 써보세요. 고전 산문의 특징, 고전 소설의 특징. 자, 여기 홍계월전. 이 작품이 왜 중요하냐면 최근 고전 소설의 트렌드, 출제 트렌드 중에 하나가 여성 영웅 소설이에요. 당시 시대상을 잘 보여주기 때문에 여성 영웅 소설이 중요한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작품이 홍계월전이야. 헐리우드 히어로 그러면 어벤져스 이것처럼 홍계월전이에요. 홍계월전하고 박시전이 두 개가 대표적인데 이 작품도 1, 2학년 때 많이 나오게 될 작품입니다.
자, 설명을 좀 들어보세요. 이 작품의 여성 영웅이 홍계월인데 이 홍계월이 죽을 뻔하다가 남자로 키워지거든. 그래서 그때 이름이 평국이야. 그리고 얘가 나중에 사령관이 되는데 그때는 원수 이렇게 지칭. 고전서에서는 인물을 지칭하는 용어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리고 여공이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시아버지가 되는, 원래는 아빠 친구야. 그래서 얘를 구해주고 키워주고 이렇게 해주는 인물이야. 그래서 구해줘서 부양해주고 남성 영웅으로 조력해주고 키워주고, 아들이 보국인데 얘가 나중에 여자인 걸 들켜. 그래서 위기에 드니까 아들과 결혼시켜. 그리고 결혼한 다음에 이 평국과 보국이 엄청 싸워요. 왜냐하면 보국이 남편이 부하였거든. 그러니까 자존심 상하고 그러니까 싸우는데 그때도 며느리 편을 들어주죠. 그래서 고전서에 등장하는 조력자의 앞에 대표적인 인물이야, 여공. 그리고 각설이라는 용어 우리가 그동안 좀 본 적이 있는데 고전설에 등장하는 상투적인 표현으로서 화제를 전환할 때 쓰는 거예요. 그때 이렇게 차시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만, 그리고 이 소설도 배경이 중국이야. 왜 그래? 첫 번째는 정치적 부담을 주려고. 그 당시에 여성이 이렇게 하는 건 정치적으로 엄청나게 부담되는 일이야, 작가가. 그래서 중국이라고 설정하기도 했고, 두 번째는 개연성 때문에. 조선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기가 힘드니까. 자, 필기해보세요. 필기하고 이 작품을 살펴봅시다. 그러면 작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거기다 같이 표시하면서 가보죠. 각설 이렇게 상투적인 표현 나오면 밑줄 치고 선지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배명, 그러니까 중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지. 성한연간에 형주 국어천에 한 사람이 있으되 성은 홍이요 이름은 무야. 홍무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세대 명문거족 밑줄 치고 이런 거 볼 때 뭐가 보여야 돼? 아, 이게 우리 지난번에 했잖아. 영웅의 1대2 구조에서 고귀한 혈통이구나. 영웅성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날 수 있어야 돼. 소년 급제하여, 어릴 때 급제하여 이런 거 볼 때 비범한 능력이라고 하면 안 돼. 이거 주인공이 아니야. 지금 아버지야. 벼슬이 이부시랑에 있어 충효 강직하니 천자 사랑하사 국사를 의논하시니 만저 백관이 다 시기하여 모함하매 죄 없이 벼슬을 빼앗기고 고향에 돌아와도 여기까지 이런 걸 뭐라 그래 보면서 이렇게 묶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머릿속으로 뭐라 생각해야 돼? 요약적 제시구나. 여기 서술자에 의한 요약적 제시구나. 이렇게요. 가세는 부유하나 슬하에 일점 혈육이 없어 매일 슬퍼하더니 하루는 부인 양씨 동그라미 인물 탄식하며 말하기를 나이 40에 아이들이든 딸이든 자식이 없으니 우리 죽은 후에 양씨 동그라미 인물이니까 후사를 누구에게 전하며 지하에 돌아가 조상을 어찌 배우려 부인이 공손하게 말하기를 불효 삼천 무의더라 하오니 첩이 귀한 가문에 들어온 지 첩 이렇게 나왔지만 이게 뭐 세컨 이런 뜻이 아니야. 아내 첩자예요. 자신을 낮춰 부르는 말이야. 한가 자식이 없사오니 어찌 상공 동그라미 얘기했잖아. 상공이라는 지칭어가 앞쪽에 나오면 주인공 아버지. 처음부터 상공일 수가 없어. 이렇게 높은 벼슬을 가진 사람에게 부르는 거거든. 뒤쪽에서 나오면 주인공이라고 했죠. 아버지와 원컨대 상공은 다른 가문의 어진 숙녀를 취하여 후손을 보신다면 첩도 칠거지악을 면할까 하나이다. 그래서 이렇게 고전소설에서는 지칭하는 거가 자꾸 달라지니까 이런 게 중요합니다. 실랑이, 이 실랑이 누구야? 상공이야. 벼슬이 실랑이라 벼슬이. 위로하여 말하기를 <clears throat> 이는 다 내 팔자라 또 나왔죠. 이런 거. 복면운족 세계관이라 그랬지. 이런 거 나올 때.
요건 따라해보세요. 읽으면서. 어찌 부인의 죄라 하리요. 차우는 그런 말씀 일랑 마시오 하더라. 이때는 추 9월이라는 게 가을이라는 뜻이야. 가을 9월 보름이라. 부인이 12 시중되는 여종이라 그랬죠? 데리고 망월루에 올라 월색을 구경하더니 홀연 몸이 곤하여 난간에 의지하며 비몽간에 선녀가 내려와. 이거 초월적 존재가 나오는 거예요. 선녀 동굴의 인물이야. 부인께 재배가 보니 두 번 절하고 <clears throat> 말하기를, 소녀는 자기를 말하는 거죠. 상제 신여 없더니 상제께 득제하고 인간 세상에 내려가는, 이거 적강 모티프죠. 이런 거. 그치? 죄를 짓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 어찌 어디 갈 바를 모르더니 세존이 부처님께서 부인 댁으로 지시하기로 왔나이다. 부인한테서 태어날 거예요. 이런 얘기지. 태몽이지. 이런 걸 뭐라 그래? 신이한 탄생이라고 그랬잖아. 영웅에. 졸지 말고 졸리면 뒤에 서서 하세요. 책상 있어 저 뒤에. 하고 품에 들거늘 놀라 깨달으니 필시 태몽이라. 신이한 탄생이잖아요. 부인이 크게 기뻐하여 신랑을 청하여 몽사를 이야기하고 귀한 자식 보기를 바라더니 과연 그달부터 태기가 있어 10달이 참에 하루는 집안의 향취가 진동하며 부인이 몸이 곤하여 침석에 누웠더니 아기를 탄생하는 여자라. 선녀, 이건 다른 선녀야 이제. 아기는 태어났잖아. 그지? 선녀 내려와, 천상계의 존재야. 내려와 옥병을 기울여 아기를 씻겨 누이고 말하기를, 부인은 이 아기를 잘 길러 후복을 받으소서. 이거 뭐야? 뒤에 있는 사건을 예언하고 암시하는 거죠. 얘가 뭔 일을 한다는 얘기죠. 하고 문을 열고 나가기 말하기를 오래지 아니하여서 배울라. 이것도 암시죠. 뒤에 있는 사건들을 다 문제가 될 수 있어 밑줄 치는 거야. 이런 건 다 생각하는 거고. 하고 문득 가옵건을 부인이 신랑을 청하여 아이를 보인데 얼굴이 도화 같고 라고 해서 복숭아꽃. 이런 걸 뭐라고 해요? 비범한 능력이라고 그랬죠. 그죠? 설화와 달리 고전서에서는 비범한 능력 뭐야? 잘생기고 능력 있는 거죠? 월궁항하더라. 기쁨이 측량 없으나 남자 아님을 한탄하더라. 이런 게 뭐야? 시대상을 보여준다는 거야. 시대적 한계. 남존여비의 시대적 한계. 일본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렇게 봉건적인 걸 일본이 개혁했다는데 거꾸로인 경우가 많지, 사실은. 우리나라가 조선 초만 하더라도 지금보다 어떤 면에서 훨씬 더 남녀평등이 이루어진 사회였다고 해요. 아내가, 여자가 이제 시집을 가게 돼 부모가 그때 재산의 M등분에서 재산을 나눠주기도 했고, 부인이 가져온 재산은 부인의 사인 없이 남편이 쓸 수도 없었고, 정오품 이상은 첩을 얻으려면 임금, 왕과 부인의 사인이 있어야만 첩을 얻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사회 그 안에서는 나름대로. 근데 조선 초에 우리나라 여자들이 좀 뭔가 활동적이고 적극적이고 이렇잖아. 그러니까 여성의 정치 참여가 높았죠. 후궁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부담스러워서 이 못난 남자들이 법안을 통과시켜. 15세기 말에. 그게 뭐냐면 장옷을 쓰라는 거야. 이슬람에서 히잡 쓰듯이. 여성은 음의 존재니까 양의 세계에 다닐 수 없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서 그 법안이 통과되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광화문 시위가 열려요. 기생들하고 그 대갓집 이런 여자들이 나와서 광화문 그 앞에서 연좌 시위를 막 해. 말도 안 된다고. 그거를 무력으로 진압하고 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 이제 좀 남성 중심 사회로 막 가게 되는 경향인 거죠. 아무튼 그래요. 세상에 드러나 있고 장중보옥같이 사랑하더라. 개월이 점점 자란다. 그래서 장가 간다는 말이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원래 우리나라의 양반가는 장가를 가는 거였어. 남편이 아내의 집에 들어가서 살았어요. 장인 장모 모시고. 그러다가 장인 장모 돌아가시면 그 집에서 자기가 또 살고 있는 거지. 이렇게. 그런 시스템이었어 원래. 한탄하더라. 거기 이제 얼굴이 화려하고 또한 영리한, 이게 뭐야? 딱 제자가인이죠. 인물의 영웅성.
실랑이, 그러니까 여성 영웅소설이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줄 알겠죠? 그러니까 영웅소설의 정체성을 보여주면서 당시의 시대상도 보여줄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계월이 행여 수명이 짧을까요? 강호 땅에 곽도사라 하는 사람을 통하여 계월의 상을 보인데 도사 지그시 보다가 말하기를 이 아이 상을 보니 5살이 되는 해에 부모를 이별하고 이런 거 뭐야? 유아유기 모티프가 예언되고 있는 거지. 모든 영웅은 어릴 때 부모님을 잃거나 버려져. 그럴 수밖에 없어. 왜? 얘가 고귀한 혈통을 지니고 태어났잖아. 근데 부모님이 계속 있으면 이거 부모 능력이잖아. 아이언맨 봐. 잘 나가는 과학자 아버지 죽잖아. 그 다음부터는 자기 힘으로 해야 되는 거야. 유산은 있지만, 그치? 토르도 아버지 죽지. 다 그런 맥락이. 아버지가 있을 수가 없어. 다 버려져야 돼. 자, 그런 게 암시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볼까요? 18세에 부모를 만나 공우장록으로 올릴 것이요. 명망이 천하에 가득하시. 이거 입신양명이라는 유교적 가치가 되죠. 영웅의 구조로 보자면 과업을 달성할 것이라는 암시죠. 실랑이 그 말을 듣고 놀라 말하기를 명백히 말해. 야, 좀 더 자세히 말해봐. 거기서 말하기를. 아, 얘기 꺼내놓고 이런 애는 꼭 끝까지 얘기 안 해주지. 다 얘기해놓고 갑자기 처음 있는 소리래. 그러고 이제 가버리죠. 그 다음이 중요해. 수능에서는. 이런 거. 내용 확인하는 문제가 나온다 그랬잖아. 거기서 중요한 게 뭐야? 인물의 태도, 심리, 인지 여부, 사건의 선후관계 이런 거 중에 이런 거야. 하니까 도리어 듣고 듣지 않는 것만 못하 여기고 염려했어. 이 인물. 막 기뻐한 게 아니야. 나올만하지? 이런 게 챙겨줘야 돼. 그리고 걱정되니까 이제 애를 뭘로 키워? 남복을 입혀서 공부시켰어. 왜? 여성은 공부할 수 없는 사회였기 때문에. 아까워서. 그래서 실랑이 안타까워 말하기를 내가 만일 남자가 되었다면 우리 문호를 더욱 빛낼 것을 애달도다. 사실은 문호를 안타까운 게 아니라 얘를 안타까워야 되는데 당신은 가문 중심의 사회이다 보니까 아빠가 이런 얘기를 하겠지. 여하튼 중략 부분에 조금 중요해 보세요. 자, 장사랑의 난이 일어나. 이거 일어나야 돼. 첫 번째 고난. 그래야 부모도 잃고 얘가 능력을 발휘하게 되지. 자, 첫 번째 고난입니다. 영웅의 구조에서 계월은 부모와 헤어졌지만 유아유기 모티프 헤어졌어요. 여공 아까 나왔죠? 조력자. 여공의 구원으로 살아나고 그의 아들 보국과 함께 공부하여 과거에 급제한다. 그 후 또 난이 일어나 서단의 난을 진압하고 능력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부모와 재회하게 된다. 그러던 중 계월이 여자임이 밝혀 이것도 고난인데 일종의 천자의 중매로 보국과 헤어. 이게 왜 갑자기 천자의 중매냐면 얘가 여자임이 밝혀져서 이제 밑에 있는 신하들이 난리인데 왕 입장에서는 이렇게 훌륭한 장수를 잃기 싫은 거야. 그 당시에 엄청 잘 나가는 국방부 장관쯤 된 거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있어 하니까 마침 여공의 아들이 보국이 있으니까 보국이 가가지고 여공이 그럼 제 아들과 결혼시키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니까 해결이 돼. 그래서 이제 집에 들어가서 살림만 하고 있는데 오왕과 초왕이 침입한 거야. 그러니까 모든 신하들과 왕도 뭐라 그래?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다? 보국 평국밖에 없다. 데리러 오는 거죠. 모든 영웅은 그렇잖아. 은퇴하고 가고 있으면 아이언맨 은퇴하고 있으면 나머지 애들이 가가지고 아 이게 타노스라는 애가 왔어. 데리러 가잖아요. 그런 거야.
침입하자 계월은 원수로 이게 용어가 또 달라지죠. 사령관으로 임명되어 출전한다. 자, 여기서 봐봐. 요 장사랑과 소달의 난이잖아. 얘는 뭐야? 내적으로 생긴 걱정거리, 내우죠. 그에 비해서 얘는 오랑캐의 침입이잖아, 외환. 그래서 이런 걸 내우, 외환이라고 하는데, 고전소설에서는 내우가 나타나거나 외환이 나타나거나 여기서 둘 다 나타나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본 것처럼 매우 전형적인 여성 영웅 소설이에요. 이 홍계월전. 기회 되면 이거 영화로 만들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습니다. 그 다음 내용을 봅시다. 이튿날 원수 이렇게 간다고. 이게 이제부터 홍계월이에요. 중군장에게 분부하되, 이 중군장이 남편이자 부하인 보국이에요. 오늘은 중군장이 나가 싸우라 하니. 자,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여기서 막 싸우는 장면이에요. 쭉 그러다가 이 보국이 다 물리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 보국은 위기에 빠지겠지. 그래야 누가 활약을 해? 원수가 활약을 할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화를 보는데 아이언맨이야. 근데 거기에 닥터 스트레인지가 등장해. 누가 위기에 빠지겠어? 닥터 스트레인지가 위기에 빠진다니까? 그걸 아이언맨이 구하고. 구조가 똑같아요, 영웅 소설들이. 그러니까 얘가 잘 나가다 어떻게 해? 적장 구덕지가 나와가지고 얘 에워싸서 포위되죠. 그러니까 누가 등장해? 이제 두둥하고 원수가 등장하는 거지. 감히 내 애인을 건드려? 가족을 건드려? 이러면서. 근데 중요한 건 봐봐. 이렇게 주인공이 마지막 승부에서 등장할 때 어떻게 되니? 갑자기 얘가 막 다쳤다가도 없던 힘이 막 생기고 이래가지고 물리치고 그러지. 그럴 때 엄청난 일들이 막 벌어지잖아. 특히 어벤져스 같은 데는 얘네들이 달 같은 거 던지고 싸우잖아, 이 스케일이. 그래서 아이언맨이 그러잖아. 타노스한테 너 다시 한 번만 나한테 달을 던져봐봐 이러잖아. 그런 것처럼 여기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 뒤를 보면 얘가 나가서 싸우니까 어떻게? 적장 50여 명과 군사 1000여 명을 한 칼로 베었대. 한 번 이렇게 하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해? 문학 용어로 장면의 극대화라. 이런 장면들이 등장하죠. 이런 데서 사실 우리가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하는 거잖아. 이런 장면의 극대화의 정점은 타노스죠. 절반을 죽이죠, 우주에서. 장면의 극대화. 어떤 장면인지 알겠지? 그러는 순간 막 스파이더맨도 죽어가고 막 이런 장면들이 벌어지는 거지. 극대화. 막 전쟁 영화라면 성이 막 함락되는 장면이라든가 막 이런 스케일들. 자, 그래서 구했어. 그러니까 보국이 원수보기를 부끄러워하거늘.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부부간의 갈등이 존재해. 그래서 얘가 이렇게 구해주고도 뭐라 그래? 네가 이러면서도 보통 날에 남자 납치하고 나를 업신여겼지? 라고 이제 조롱하더라. 이렇게 끝나는 거죠. 이해하겠죠? 어떤 소설인지. 그래서 홍계월전도 알아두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3교시에서 봅시다.